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하고 두려움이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류가 스스로를 파멸시킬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쥔 최초의 시대, 원자폭탄, 수소폭탄, 그리고 그보다 더 끔찍한 무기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불안감은 전쟁의 아픔과 분단의 현실을 겪어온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더욱 깊이 와닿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절망이 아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에 곧 이루실 일들에 대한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게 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말씀을 듣기 앞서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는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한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이 구절은 마지막 장인 스물두 장 육 절에서도 반복됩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또한 마태복음 스물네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제게 곧 이 땅에 임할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스스로를 완전히 파멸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이 세대 안에서 인류가 스스로를 전멸시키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우리 손에 원자폭탄과 같은 끔찍한 무기가 쥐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물론 크고 작은 전쟁과 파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 전체가 사라지는 완전한 종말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아마겟돈 전쟁 때에 일어날 일이지 인간의 손에 의해 이 세대 안에서 일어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인류의 역사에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직접 개입하기 시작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곧 우리에게 다가올 다섯 가지 놀라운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성경의 시대처럼 천사들이 인간 세상에 나타나 활동하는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천사들은 언제나 매우 활발하게 활동했습니다. 그들은 빛나는 초자연적 존재로서 하늘로부터 온 엄청난 에너지와 능력을 가지고 인간의 역사에 개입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어둠의 영들이 활동하고 있지만 기억하십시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는 말씀처럼 악마가 역사할수록 하나님의 천사들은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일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영적 군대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둘째, 신성한 치유와 초자연적인 회복이 전 세계적으로 강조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몇몇 부흥 집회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기존의 정통 교회들 안에서 심지어는 의학계와 일반 대중 사이에서도 하나님의 치유 능력에 대한 새로운 관심과 열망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랫동안 교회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 중 하나인 치유의 은사를 잃어버린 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장로교, 영국의 성공회, 그리고 전 세계 수많은 교단들이 공식적으로 신유의 역사를 연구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에게 원자력 에너지가 아닌 하늘로부터 오는 초자연적인 권능에 대한 지식과 믿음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파괴적인 무기에 맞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무기, 즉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강력한 치유, 그리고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셋째, 수많은 군중 속에서 집단적인 치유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향한 인류의 갈망이 절정에 이를 때 치유를 원하는 사람들의 수가 안수하며 기도할 수 있는 사역자들의 손보다 훨씬 더 많아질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닌 공동체 전체를 뒤덮는 거대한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한 장소에 폭포수처럼 쏟아질 때 그곳에 모인 모든 이들이 동시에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각자의 가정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전달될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연쇄 반응처럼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이 온 땅에 퍼져나가 단 한순간에 수백만 명이 치유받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 놀라운 일을 위해 믿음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넷째, 표적과 기사를 동반한 새로운 해외 선교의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로마서 열다섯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들기 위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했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말씀의 선포, 둘째는 병원을 짓는 것과 같은 자비의 행동, 그리고 셋째는 바로 능력 있는 표적과 기사의 역사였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교사였던 바울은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선교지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들의 마음에 새로운 믿음의 불을 지피고 계십니다. 곧 우리는 선교지에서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강력한 구원과 치유의 기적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교도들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될 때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될 것이며 역사상 유례없는 거대한 영적 부흥이 이방 민족들 가운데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이것은 아마도 가장 중요한 변화일 것입니다. 마지막 부흥을 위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백성들이 하나로 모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이는 것입니다. 목자이신 주님께서 부르실 때 그의 양들은 그 음성을 듣고 모여들 것입니다. 세상에는 수천 개의 교단이 있고 아마 우리 세대 안에서 이 모든 교단이 하나의 조직으로 합쳐지는 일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근원적인 연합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에 속해 있든 어떤 교단에 소속되어 있든 상관없이 우리 안에 계신 같은 성령님을 통해 서로가 형제여 자매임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교단이나 조직의 통합이 아니라 우리 한국인들이 소중히 여기는 정과 같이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영적인 연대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위한 위대한 부흥을 위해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 마음속에 불타오르는 이 성령의 감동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느껴지신다면 당신은 저의 형제이며 자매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일어섭시다. 마지막 부흥을 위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이 어두운 세상에 구원의 빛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합시다.
이제 잠시 고개를 숙여주십시오. 그리고 제 기도를 따라 여러분의 마음으로 함께 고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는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모든 죄로부터 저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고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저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영원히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약 여러분이 진심으로 이 기도를 따라 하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 희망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통해 주님의 은혜에 화답해 주시고 구독을 통해 이 영적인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과 공유가 이 구원의 메시지를 아직 듣지 못한 누군가에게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계시든 무엇을 하시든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보호하심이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